저 머리 많이 길었죠? 쇼컷이었는데 그래도 나름 빨리 자라는 거겠죠? 칠 개월 정도 머리를 만지지 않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좀 깔끔하게 입었어요. 이렇게. 간만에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오빠랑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옷이 컬러적으로는 좀 단조롭다 보니까 가방은 컬러나 아니면 패턴으로 포인트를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골라보려고요. 일 번, 일 번. Small OVE. 크림 컬러로 선택을 해가지고 따뜻한 느낌으로 크림 컬러는 어떨까? 이렇게 깔끔하게 메고 갈까 싶습니다. 훨씬 나은 것 같아. Small OVE moss green. 색깔 되게 고급스럽지 않나요? 이렇게 매도 컬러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. 크림 컬러보다는 moss green 컬러가 훨씬 나은 걸로. 다음은 lizard black, BOAT BAG lizard black인데요. 이게 조금 단조로울 수 있으니까 이런 lizard 패턴으로 포인트 줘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매봤는데 오, 엄청 시크해. 엄청 시크해. 그렇지 않나요? 좀 시크한 느낌인데요? 약간 Small OVE moss green은 컬러감으로 괜찮은 것 같고 얘는 패턴이 딱 이렇게 있으니까 참 이쁘고 고급스럽구만. 이게 스트랩 분리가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클러치처럼 이렇게 들고 가도 예쁠 것 같고 뭔가 이 룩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네. 이것도 괜찮은데요? 이거는 좀 완전 작고 그다음에 패턴이 있으니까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 약간 액세서리 느낌처럼 해주고 이쪽이 컬러들이 단조로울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딱 끊어주면은 덜 단조로워 보이지 않을까 해서 컬러감으로 통일감이 있을 수 있지만은 패턴이 있고 약간 사이즈감으로 단조로운 걸 깨주는 이런 느낌 어떨까요? 오늘 착장을 어떤 컨셉으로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. 저는 보트가 나을 것 같아요. 세 가지 다 예뻤는데 보트 블랙이 가지고 있는 시크함이 오늘 착장에 너무 찰떡이네요.
자, 식이 여섯 시라 가지고 여섯 시 반이었나요, 오빠?
네, 여섯 시 반이에요.
여섯 시 반이어가지고 엄청 여유롭게 준비하고 할 일 다 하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. 가보자, 서울 나들이.
사람으로 부단히 노력해 주기를 바란다. 사랑해. 아빠 엄마 따뜻하게 챙겨주던 그, 그동안 힘들었을 텐데도 않고 마음 씀씀이에 너무 고마웠던 마음을 이 시간을 통해 전하고 싶었다. 잘해주기를 바라는 마음뿐이다. 인생을 살아내리듯 생각지 못한.